대표님은 남들이 잘 안 하는 걸 하세요. 영종도 아파트 투자도 그랬고, 그죠? 네, 뭔가 깨림직한데 낙찰을 받아갖고 수익을 낸단 말이죠. 그것도 대형 아파트 막 이런 거, 미분양 대형 아파트 이런 거, <laughs> 그죠?
맞아요.
그게 좀 가장 큰 장점이신 것 같은데, 어떤 레이더에 딱 들어오는 물건의 특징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네.
나 이런 기준이면 나는 무조건 들어간다. 아, 이건 좀 애매하다.
음.
아, 이런 건 버린다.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 류의 질문을 제가 종종 받는 것 같아요.
네.
왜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고 자꾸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이런 거에 자꾸 투자를 하니까 <laughs> 좀 이상하게 보이는 거죠.
네.
근데 이거는 저의 그 시야가 처음에 넓지 않아서이기 때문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게, 대부분은 이제 거시경제 미국 집값부터 해서 통화량도 보고 M2도 보고 해서 이제 쭉 이 top-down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네.
근데 처음에 제가 이제 투자할 때 돈이 워낙 없다 보니까 이제 경매라는 방식을 썼잖아요. 경매는 그런 거시보다는 이런 밑에서부터 어떤 특정 경매 물건이 나오면 조사를 해서 이제 올라가는, 즉 bottom-up 방식의 투자 방식이에요. 그래서 완전 전혀 다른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경매 매물이 좀 싸게 나오면 거기서부터 저는 좀 파고들어서 조사하는 그런 습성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아까 말씀하신 영종도의 그런 대형 아파트들도 마찬가지였고요. 아니 그 섬에 그것도 중소형도 아니고 대형을 누가 사? 이런 것들을 역으로 말하면 그래서 싸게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싸게 사면 무조건 남는다.
음.
마음이 편안한 투자를 할 수 있다. 이거를 이제 경험으로 제가 느끼다 보니까 좀 더 좀 그 경험을 안 해보신 분들보다는 편안하게 그런 류의 투자를 <laughs> 즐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싸다 해서 또 사는 게, 이게 싸면 싼 이유가 있기 때문에 싼 거다 하면서 입찰을 꺼리시는 분들도 있고 매수나 이런 걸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럼 그 싼 것들 중에서도 어떤 물건을 선별하는 기준이 있으세요?
맞아요. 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말씀대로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싼 가격을 일단 기본적으로 부동산은 내가 원할 때 팔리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저는 무척 많은 부동산을 사고 팔아봤지만 그 생각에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거를 내가 싸게 사서 내가 원하는 시기에 팔겠다. 그게 꼬이는 게 한두 번 생기는 순간 투자와 멀어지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그렇게 접근하지 않아요.
어,
그냥 애초에 이 부동산은 안 팔릴 수도 있어. 그랬을 때 어떤 차선, 또 그게 차선이 안 되면 차차선, 이제 이런 것들을 정해두는데, 예를 들면 제가 그런 아파트들은 당시에 대출은 기본적으로 낙찰가의 한 70에서 80%를 받고요. 수도권이니까. 그리고 임대보증금을 회수하는 방법을 썼어요.
네.
그러면 한 채 한 60평대 아파트 사는데 한 3천만 원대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 3천만 원이 내 삶에 있어서 그 당시에 아주 중요한 돈이냐 아니냐를 따지시면 돼요.
음.
그 돈이 내가 좀 큰 돈이다, 회수 안 되면 큰일 난다 하면은 그런 투자를 하시면 안 되죠. 근데 저는 나름 그 정도의 돈을 융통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신용이 있었고, 또 이자는 월세보다 낮게만 세팅하면 되는 거였어요. 즉 그 이제 80%에 대한 이자도 무섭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 그 이자가 뭐 월에 100만 원이다. 그럼 월세를 최소 110만 원 나오게 입찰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런 식으로 이제 리스크를 조금씩 이제 줄여놓고, 또 하나는 저는 이제 지방 투자는 잘 하지 않아요.
음.
예, 왜냐하면 이왕이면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이제 특별한 분들이 사는 곳 내지는 특별시를 둘러싸고 있는 최소 그 외곽순환고속도로 벨트 있죠.
네.
예, 그 안에만 좀 투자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어.
이건 뭐 비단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제가 최근에도 또 공장을 낙찰받았는데 그런 것들 수도권 공장들이라든지 이런 땅을 깔고 있는, 땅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들에 투자를 하는 편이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아파트로 말씀을 드리면 뭐 예를 들면 수익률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수익률은 제가 조금씩 이제 뭐 기준금리에 따라 바뀌긴 하는데 현재 기준으로 대단지 아파트 기준으로 4.5% 이상 월세 수익률이 나오면 저는 매입을 합니다.
어.
네, 이런 것들이 좀씩 있는 편이에요.
아, 그럼 이제 저희는 아파트에 좀 관심이 많으시니까 최근에 좀 낙찰받은 아파트가 좀 구체적인 사례가 있을까요? 아, 나 이런 기준으로 나는 샀다라든지.
네, 많죠. <laughs> 저 사실 어제 밤에도 가면 안 되는데 그 관악구에 있는 아파트 다녀왔거든요.
어.
몇 시간 안 됐어요.
네.
제가 지금 몇 시간 자고 나왔는데 이제 아직 투자 전이지만 매입을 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이제 공매로 진행 중인 아파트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얘기하는 전세가 수준에서 매입을 하는 거예요. 서울 아파트가 매매가 전세가가 거의 90% 정도 되는 경우는 아직 많지 않거든요.
음.
이런 시기는 거의 2016년, 17년 요때 거의 서울 대단지 아파트들이 전세가율이 80에서 90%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게 불과 뭐 그래도 그게 한 6, 7년 전 얘기니까 지금은 또 다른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아파트들이 나오면 저는 지금도 다니고 그냥 속된 말로 자신 있게 매입을 해요.
아.
네. 그리고 경매로 낙찰받은 것도 말씀을 드리면 한 5개월, 4개월 전에, 4, 5개월 전에 잔금을 친 게 있는데 86평짜리 아파트를 경매로 <laughs> 낙찰받았습니다.
86평이요?
예.
68평도 아니고.
68평 아닙니다. 예. 저는 50평대 이하로는 입찰을 잘 안 해요.
아, 왜 경쟁이 좀 너무 치열해서.
예. 네네네. 경쟁이 좀 되도록 없는 곳에 가려는 편이고, 또 그렇게 질문할 수 있죠.
와,
4, 5개월 전이면 이제 거의 이 심리가 완전 초바닥이었습니다.
바닥. 예.
그 누구도 사려고 하지 않았고요.
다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네, 그때 저 그래서 단독 낙찰 받았어요. 아무도 입찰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매입을 해서 봤던 게 일단 전세가율이 거의 대단지 아파트고 90%에 육박을 했었고,
그럼 펜트하우스 이런 건가요?
펜트하우스까지는 아닌데 그게 인테리어만 2억 이상 들어간 집이었어요. 인테리어 비용만.
아, 서울 아파트입니까?
아, 경기도권입니다. 네, 경기도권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안 하실 때 감사하게도 저 혼자 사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 아파트의 대형, 이제 좀 추려지고 있습니다.
예.
기준이.
예, 예, 예.
대형에 안 보는 것들, 그다음에 수도권.
네.
근데 여기 권리관계는 그럼 심플합니까? 아니면 빨간 게 떡지떡지 붙어 있습니까?
빨간 거 있는 것들도 있는데 대부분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완전 권리관계가 깨끗한 것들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굳이 심리 바닥인 시기에는 어차피 아무도 안 사요. 예, 그래서 그냥 빨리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거 서치해서 그래서 세팅하고 이렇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정도면 전세를 맞췄을 때 어느 정도 내 투자금이 들어가나요?
그거는 좀 들어갔어요. 왜냐면은 생각보다 저는 이제 한 1000여 세대 되는 대단지인데 전세 매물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막상 전세를 낙찰받고 명도 맞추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바로 나가진 않더라고요.
아, 심리가 바닥이었으니까.
완전 바닥이라서. 근데 막 전세 사기 이슈 막 터지고 나올 때라서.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전세 금액을 살짝 낮추고 1억 정도 낮추고 월세를 25만 원 받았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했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또 들어오네요.
또 바로 들어와요.
그럼 어떻게 보면 그 전세가가 약간 그 전세 사기 분위기 때문에 심리적 장벽이 좀 있었나 보다.
네네. 그쵸. 이제 그런 것들이 변수인 거예요. 제가 입찰 당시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변수. 전세 매물이 아무것도 단지 내에 없어서 80평대 전세 분명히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거 내놓으면 바로 나갈 거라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전세가가 높다고 생각을 하고 중개사님도 아, 원래는 거래가 됐었으나 지금은 분위기가 살짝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저도 방법을 달리해야 되겠죠. 그럼 전세 보증금을 1억 이상 낮춥시다. 조금 월세로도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뺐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투자의 과정이 늘 생각대로만 가지 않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대처를 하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사면 사실 이제 세금 부담도 있고, 그럼 이건 어떻게 나중에 엑싯을 하세요?
그럼요.
그런 아파트들은.
세금은 어쩔 수가 없어요. 남으니까 내는 거거든요.
네.
예, 그래서 남는 거에서 세금을 내는 개념이라서 그건 어쩔 수 없다.
자신 있게 내셔라, 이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 네, 투자자한테 이제 기본 세팅 값은 취득세가 13%인 거예요.
취득세고 뭐고 다.
그냥 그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고정값인 거고.
아, 그래도 입찰을 하시는군요.
있죠. 그걸 장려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 값을 내고도 BEP를 맞춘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주택 투자를 막 그 개수를 늘려가는 식의 투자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비추인 식이다. 차라리 뭐 똘똘한 한 채로 간다든지 갈아타기 하기에는 나쁘지 않으나, 근데 부동산이 뭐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런 것들은 약간 자산을 value up 하는데 갈아타기로 좀 자산의 크기를 높이는 데 쓰는 방법이고.
근데 저희가 다 지금 다주택자라.
아, 그렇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이거를 저도 막 지방 막 조무래기들이랑 엄청 많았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제 조금씩 위로 올리는 과정 중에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처음부터 뭐 다들 뭐 강남 압구정 좋은 거 다 알고 있잖아요.
네.
한 번에 못 사니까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거죠.